뭐 나이 먹은 걸 가지고 자꾸 얘기를 하면 이제 꼰대가 또 나이 자랑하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까 싶어서 나이 얘기를 됐으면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오늘 나이 얘기를 해야 되느냐면 저는 자유당 때부터 정치 주변에서 따라다녔습니다. 17살 때 학생 신분으로 선거권도 없을 때 소위 민주당 현석구를 따라다니면서 조명욱 씨, 신익희 씨가 우리의 우상이라고 생각하고 못 모르고 정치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정치인들은 지금 야당하고는 질이 달라요. 그분들은 그래도 여당 야당으로 갈라져 있을 뿐이지 좌파에 휘둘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역사가 흘러오면서 완전히 야당은 좌파들이 잡은 거예요. 왜 그렇게 됐느냐? 아스팔트에서 최루탄을 맞아가면서 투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망쳐야 될 사람들, 소위 말해서 좌파들이 악랄하게 싸워주기 때문에 야당들이 자기들하고 같이 싸울 사람이 없으니까 그네들을 손을 잡아서 결혼한 거예요. 그 합쳐진 거예요. 그런데 어느 조직이든 간에 동창회를 가봐도 목소리 큰 놈한테로 다 따라가거든요. 근데 그 길거리에 있던 놈들이 목소리가 크니까 야당을 완전히 장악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국민들은 여당, 야당 이렇게 자꾸 언론에서 얘기를 하니까 여야의 싸움으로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 여야의 싸움이 아니고 공산주의하고 민주주의하고 싸우는 겁니다. 그 지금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들 상대로 이거 심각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지금 공산주의로 가느냐 민주주의로 가느냐 하는 게 기로에 있는 거예요. 이미 공산주의 쪽이 더 많아요. 왜? 소위 우파라는 정치인들도 공산주의 선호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더 많이 봐. 국민의힘당의 당대표로 되려면 공산당 추종하는 자들에게 밑보이면 당대표가 안 돼. 그렇게 지켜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래도 정치 지도자들이 개인적인 인기가 있든 없든 간에 일정한 부분의 국민을 묶을 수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김대중이나 김대중이 다른 사람들, 또 김영삼이나 김영삼이 다른 사람들은 개인적인 추종자들이 있으니까 그걸 힘의 원천으로 삼아가지고 정치 욕망을 충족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국민의힘에는 단 100명도 정말로 목숨 걸고 당신 위해서 싸우겠다는 사람이 없어. 심지어 대통령에게도 그런 친위 부대가 없어. 그런 힘이 없으니까 왜 국민들은 지금 불만이 많은 거예요. 대통령 뭐 하느냐? 불만 없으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냐? 제대로 할 힘이 없어. 당 대표로서는 지멋대로 놀고 말이야. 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대통령 말 듣지도 않고 말이야. 옛날에는 말이야, 국회의원 뭐 이런 거 하려면 조금은 좀 불법도 하고 이권도 챙기고 이러니까 대통령 권력에 겁이 나가지고 다 그 밑으로 개 들어가는 척 했는데 지금 원체 법대로 좀 가고 있으니까 대통령 눈치 안 봐도 되거든. 그리고 지금 멋대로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는 그런 대로 좌파들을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열렬한 지지자가 개인적으로 봐서 제일 많습니다. 도둑질을 했거나 나쁜 짓을 했거나 말거나 이재명의 지지 세력들이 제일 많은 거예요. 여야를 통틀어서 이재명이 지지하는 사람이 제일 많아. 그 다음에 지지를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은 우리 소위 우파를 대표할 수 있는 분은 조원진 대표야. 조원진 대표만 한 지지를 받는 사람도 없어. 그 힘이 없어. 힘이 없으면 정치 못하는 거 아니에요? 힘이라는 게 뭐야? 국민의 지지가 힘인데. 근데 우리가 지금 우리 당이 반성해야 될 점은 뭐냐면 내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당 대표나 당 공식기구에서 가는 방향이 나오면 무조건 내 마음에 조금 안 드는 한이 있더라도 따라가야 돼. 그게 당원의 자세예요. 근데 각자가 너무 똑똑하고 너무 열의가 많아. 아, 당원들끼리 말다툼하면 안 질라 그래. 그 이겨서 뭐 할 거예요? 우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까지 좋은데 그냥 싸움을 해가면서 음성을 높여가지고 그래서 누구 위해서 나는 못 나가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 만나가지고 아니 그 사람 보고 우리 당 했냐? 우리 공화당 그 사람이 당 주인이냐? 아, 대표가 면에 있고 정당이라는 게 말이 따로 있는데 왜 그 사람 위해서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되느냐? 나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고 꼴보기 싫어서 못 나갑니다 이래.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논리 대립하지 마세요. 당원들끼리 절대 이론적으로 서로 다투지 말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조금만 더 힘 더 기르면 지금 역대 정권 잡은 사람들 쭉 보면 뭐 노태우도 말이야 군사정권 말기에 다 망하고 안 된다 안 된다 이럴 때 그 박철언이라는 사람이 말이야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월계수에 조직해가지고 그냥 선거에 이겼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 당원들이 지금 말이야 열의가 있고 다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이래가지고 되겠나, 이런 좀 용기를 잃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반드시 됩니다. 왜? 적은 숫자라 하더라도 열심히 하면 정의롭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이 역사상으로 봐서 말이에요. 불의가 이긴 적이 없어. 잠시 동안은 이겨도 길게 가면 정의가 이기게 돼 있어요. 우리는 정의롭기 때문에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긴다는 걸 전제로 하고 옆에 있는 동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우리 소중한 우리 여권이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죽음을 각오하고 싸울 때 나와 같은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전우다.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소중해요. 그러니까 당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소중하게 생각하고 절대 기분 나빠서 일이 안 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지 말고 우리 앞으로 식구가 좀 늘어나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힘이 생기고 또 다른 사람들이 밖에서 볼 때도 그래 우리 공화당 이제 뭔가 될 것 같아 이러면 이제 절로 사람 몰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원진 대표 어떻게 보면 참 너무 외로운 투쟁을 하도록 앞에 내세워가지고 우리가 뒤에서 떠미는 것 같아서 넘어질까 봐 겁이 나기도 해요. 그런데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밀어주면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이 뭐냐? 국민의 지지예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다 같이 내가 이 당을 이끄는 핵심 멤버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한 사람을 여기에 나오도록 한다는 것은 한 사람이 그 힘이 우리 당의 보탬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무조건 양보하세요. 당원들끼리는. 이게 필요 없어요. 이겨서 뭐 돌아올 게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우리 당원들하고 얘기해가지고 저 이기려고 생각 안 했어요. 뭐 내 마음에 좀 안 들더라도 우리가 참고 견디면서 우리가 최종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다 같이 우리의 전우들끼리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힘을 합쳐봅시다. 감사합니다.